It doesn't even make sense why I think about you.
얼굴에 비하여 이마의 높이는 낮고 넓이는 적당합니다. 저런 이마는 논리적인 이마이고 사고력이 좋고 판단력이 좋습니다. 그리고 재능도 좋은 편이고 결혼은 일찍 하면 안 좋고 늦게 하면 결혼운이 좋은 편입니다.
I've got the image of you running circles in my mind right now.
그리고 저런 이마는 이성이 강하여 연애를 많이 하는 상에 속하고 이마폭까지 좁으면 바람기가 강한 상인데 전현무는 이마폭은 그냥 적당합니다.
But I'm gonna dive, dive into you.
그리고 가발 쓴 머리 같은 느낌이 나군요. 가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가발이면 전현무는 대머리라는 뜻이고 대머리면 결혼운과 가정은 평탄합니다. 대머리가 이혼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다만 대머리는 성욕이 강하여 여자를 좋아하라 하는 그런 것은 있습니다. 대머리도 두 종류입니다. 착한 대머리가 있고 이기적인 대머리가 있습니다. 착한 대머리는 엄청 순수하고 이기적인 대머리는 정말 이기적입니다. 하지만 착한 대머리나 이기적인 대머리나 둘 다 가정보호 본능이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대머리가 이혼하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있다면 간혹 이기적인 대머리가 이혼하는 경우는 극소수로 있습니다. 여튼 대머리면 그렇고 전현무가 대머리가 아니면 위에 네 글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마의 표면이 반질반질하여 뺀질이 기질이 있고 눈썹이 기똥차게 좋은 둥근 눈썹입니다. 관상에서 눈은 돈을 상징합니다. 코는 곡간을 상징합니다. 눈이 돈이니 그 돈을 보호하는 보호장벽이 튼튼해야 제복이 좋습니다. 전현무는 돈을 보호하는 보호장벽이 튼튼한 눈썹이라서 제복이 좋고 인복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눈썹은 돈을 보호하는 성질도 있지만 인복을 상징하는 부위입니다. 사람 얼굴에서 인복을 상징하는 부위가 크게 눈썹과 귀입니다. 눈썹과 귀가 잘생기면 인복이 좋아서 평생 몸고생 마음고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눈썹과 귀가 잘생긴 사람이 이상과 야망이 큰 편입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눈썹과 귀가 좋은 사람이 이상과 야망이 크면 정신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로 인하여 대머리가 되거나 원형 탈모증으로 고생하고 탈모증으로 더욱더 스트레스 받습니다. 그래서 눈썹이 좋은 사람은 속 편하게 인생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눈은 길상눈과 반달눈의 복합상입니다. 지략적이고 인복이 좋은 눈이고 개구쟁이 기질이 강하고 유머감각도 좋고 내추럴하게 개그맨 기질도 있고 지성적이고 똑똑한 여자를 좋아하고 단순한 여자는 싫어합니다. 전현무 눈이 부리부리하여 성깔 있고 고집이 강하고 천상천하 유아 독존 같은 성향이 있습니다. 결혼하면 와이프가 스트레스 약간 받을 것입니다. 코는 강하고 근성이 좋은 코입니다. 제복이 좋고 추진력과 지구력이 좋은 코이고 한 가지 일에 집착하면 뿌리를 뽑는 성격이고 인중은 일자 인중입니다. 감각이 좋고 관찰력이 좋고 능력 있는 인중이고 입은 얇은 편에 속하여 의지력과 사회성이 좋은 입이지만 결혼은 안 좋으니 최대한 늦게 결혼하는 것이 좋은데 지금 나이가 사십 대이니 지금 결혼을 하면 이혼수가 액땜이 되어 행복한 결혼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턱은 노년운과 말년운이 좋고 볼과 광대는 욕심이 강하고 자존심이 강하고 시기심도 강하고 승부욕도 강하고 부채성과 사회성이 좋습니다. 하지만 볼에 시기심이 강한 사람은 항상 구설수 조심해야 합니다. 시기심이 강한 사람은 구설수가 항상 따라다닙니다. 이 구설수를 없애는 방법은 겸손함이 됩니다. 겸손하면 구설수 생기지 않거나 약화됩니다. 귀는 리더격의 대지귀라서 제복이 엄청 좋은 귀입니다. 얼굴에 비하면 작은 귀에 속하여 고집이 강합니다. 전체적으로 눈썹과 코와 귀가 좋아서 부귀영화를 누리는 상이고 자만심이 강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겸손하게 살아가는 것이 운명의 보탬이 됩니다.
I wish I didn't want you. I was doing just fine the way that it was. Then you hand me these emotions.